벌써 기초편 마지막 편이네요. 1화부터 4화까지 STO, 스테이블코인, 그리고 DeFi까지 함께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앞으로 직접 마주하게 될 금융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한 스토리니까 꼭 마지막까지 들어보세요. 얼마 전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 KBW 2025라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블록체인 행사에서 전 세계 기업, 투자자, 정책 담당자들이 모여 디지털 자산과 금융 혁신에 대해 논의했어요. 단순한 기술 컨퍼런스가 아니라 앞으로 글로벌 금융 판도를 어떻게 바꿀지 각국과 기업이 전략을 공유하는 자리였죠.
와, 미래 금융의 방향을 미리 볼 수 있는 무대였네요.
그 속에서 특히 두 가지 흐름이 두드러졌는데요. 첫째, 스테이블 코인의 결제 혁신입니다. 비자는 Visa 다이렉트를 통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한 실시간 해외 송금 파일럿 프로그램을 발표했어요. 국경을 넘어 즉시 결제와 송금이 가능한 시스템으로 블록체인 결제 인프라를 본격 확장하고 있죠. Mastercard는 Mastercard 무브와 멀티 토큰 네트워크를 선보였어요. 이를 통해 법정 화폐와 스테이블 코인이 하나의 결제망에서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One Credential을 도입해 한 장의 카드로 법정 화폐와 스테이블 코인 잔액을 동시에 사용하는 서비스를 준비 중이에요. PayPal은 자체 스테이블코인 PYUSD를 중심으로 AI 상거래 시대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핵심 결제 수단이 될 것이라 강조했죠. 삼성전자도 모든 것을 담는 지갑이라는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카드, 신분증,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을 스마트폰 지갑에서 통합 관리하는 UX를 제시하며 앞으로 스마트폰이 결제, 인증, 자산 관리의 중심이 될 것임을 보여줬습니다.
벌써 실생활이랑 연결되는 기술이 나오고 있군요.
두 번째는 새로운 자산관리자의 등장이에요. ETF보다 유연한 운영 방식을 내세운 디지털 자산 재무기업 DATs이 빠르게 성장하며 주목받고 있어요. 이들은 자산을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형태로 보관, 관리, 운영하는 기업이에요.
디지털 자산 시대의 펀드 매니저 같은 거네요.
맞아요. 시장 상황에 맞춰 전략을 빠르게 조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디지털 자산 시장의 핵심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이제 이 모든 흐름이 향하는 다음 단계는 바로 STO입니다. 주식이나 채권뿐 아니라 부동산, 미술품 같은 실물 자산까지 토큰화해 거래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어요. 특히 미국에서는 이미 토큰화된 국채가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되고 있고 아시아 지역에서는 STO 인프라 구축과 제도 정비가 빠르게 진행 중입니다.
이제 블록체인으로 옮겨가고 있네요.
이런 변화는 단순한 기술 혁신을 넘어 모든 자산과 결제가 블록체인 위에서 이루어지는 온체인 경제의 시작을 의미해요. 즉 돈의 흐름과 자산의 이동이 같은 네트워크 위에서 동시에 일어나는 완전히 새로운 금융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정리하자면 앞으로의 금융은 지금과는 많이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은 새로운 금융의 미래를 어떻게 상상하시나요? 저희와 함께 앞으로 다가올 금융의 미래를 준비하고 상상해보세요.